Nope. 야, 네가 미국 가서 훈련을 해야 될 거 그냥 타이밍 맞추는 연습을 진짜 제일 많이 해야 돼. 구속이야 시합 때 뭐 항상 150이 나오진 않지만 그걸 네가 계속 꾸준하게 나올 수 있게 노력을 하잖아. 지금 하고 있는 거야. 되는 날도 있고 안 되는 날도 있지만 일희일비하지 말고 되는 날만 좀 기억했으면 좋겠어.
네.
안 되는 건 빨리 잊어. 그래야 좋은 선수가 되지. 뭐 때문에 하는 거야?
뒤에다 잡아놓고 발에 잡아놓고 그리고 이제 목을 길게 하면서 팔 올라올 때까지 기다려주고 올라오면.
얘가 얘를 써야 되는데 지금 너는 여태까지 상체를 썼잖아, 그렇지? 얘를 쓰는 거야. 얘랑 얘를.
네.
예, 저희가 이 훈련을 하는 거 목적은 약간 피칭 드릴이랑 비슷한 건데 약간 타이밍 맞추는 훈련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애들 가르칠 때 좀 이런 걸 좀 많이 하고 좀 이런 훈련들을 통해 가지고 상체 힘을 빼는 좀 약간 타이밍 맞추는 연습들을 좀 많이 시키는데, 자, 하나, 둘, 아니, 다시, 다시. 그 정도 풀하고서 두 번에 바로 잡아야지. 하나, 얘 오늘 컨디션 안 좋네. 이거 일본 가서 선수 하겠어?
아닙니다.
카메라 들이대면?
네.
바로 잡으라고, 바로 두 번에 바로 잡어. 빡! 딱! 다시 돌려야지. 약간 왜 이래?
잠깐만.
<laughs> 제대로, 제대로, 제대로. 둘, 빡! 아니, 너무 빨라. 하차 너무 빨라. 팔이 딱 잡았을 때 미리 움직이고 있어야지.
네.
우리가 딱 세트 모션 할 때도 마찬가지고 힙 힌지를 해놓은 상태에서 팔만 싹 가야 되는데 지금 얘가 늦게 분리되잖아 지금. 아, 또 시범을 좀.
Nope.
예, 컷, 컷. 하나, 하나, 둘. 이런 느낌으로 해야지.
네.
한 번에 보내지, 한 번에.
옷 벗으면 140이다.
아, 너 아직 열 안 받았어. 하나, 둘, 아니, 늦어. 늦잖아, 늦잖아. 둘, 막을 뻔. 하나, 둘, 굿.
여기
힘을 좀 더 세게 밀어봐. 빡. 세게!
Let's go, let's go!
약간 위에서 하자.
하나, 둘. 백스윙 좀 크게. 네. 백스윙 좀만 크게. 그냥 팔스윙이랑 똑같아. 피칭하듯이. 둘. 하나. 두 개. 왜? 조용히 착해서 그래. 빨리! 팔 좀 더 몸 뒤에서 올라와야 돼. 몸 뒤에서.
네.
내가 몸 팔 돌고 몸 뒤에 올라올 때까지 타이밍 맞춰서 그때부터 시작하라고.
네.
둘. 원래는 규석이가 되게 엎어 던졌는데 지금 옆으로 회전하면서 던지는 걸 지금 내가 시키고 있는 거야. 알았어.
가보자.
둘. 옛날에는 거의 하체를 못 쓰고 이렇게 됐었거든. 이거를 좀 더 이렇게 길게 집어넣으려고 힙을 자꾸 이렇게 쓰게 만들려고 지금 내가 지금.
그래서 들어서 밸런스 잡은 상태에서 힌지 잡고 넘어가. 잡고 골반 열면서
맞아?
네. 잡을 때 여기서 좀 더 이제 잡아놓고
이제
하고 네.
아, 슬레이트 친 거예요?
골반 잡고 스트레이트 나갈 때 우리 힌지 잡아놓고 빵! 오늘 몇? 45! 잡고 스트레이트 나가서
왔어.
여기다 다 중심을 모아놓고 천천히 천천히 좀 더 천천히 더 천천히 모으면서 버티려. 그렇지, 버티보자. 오케이. 이게 버티면서 나가야 팔이 돌 시간이 만들어져. 다시 모으고 천천히 유지. 힙 힌지 유지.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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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만 나가. 턴. 자꾸 이렇게 해서 하체로 자꾸 모으면 상체를 리드할 수 있게 좀 그렇게 좀 그런 훈련들을 제가 많이 시켜야 돼요. 길게 다리 밀면서 턴. 그러니까 발목을 돌리면 골반이 돌아가기 때문에 이쪽 다리에 최대한 신경을 많이 쓰게끔 훈련을 시키고 있는 거야. 상체 몸을 돌리지 말고 발목을 돌려. 발목을 힘인지 딱 유지하고 발목. Good. Good. 나가. 잘 나가지. 그렇지. 골반을 넣어. 골반을 상체 숙이지 말고 골반을. 원래 규석이가 이렇게 안 던지고 이렇게 돼서 골반을 못 넣었어 얘가. 근데 여기 와서 이제 한 달 됐는데 이것만 좀 제가 가르쳐주고. 이거 너 캠프 가가지고 규석이랑 지성이랑 같이 이거 좀 밴드 걸어놓고 좀 많이 해봐. 그러니까 이 훈련은 뭐냐면 우리가 투수들이 대부분 지면을 못 밀고 회전이 안 되니까 발가락으로 이게 떨어지는 애들이 많아. 그러면 회전이 강하게 안 되거든. 근데 집에서도 할 수 있게 캠프 가서도 그냥 혼자서 충분히 할 수 있는 동작들이니까 우리가 영상으로 남겨놓으려고 하나 찍는 거야 지금. 자, 타이밍 맞춰. 팔 늦잖아. 유지. 똑같이 약간 들이. 그러니까 팔이 더 올라오면 힙을 돌리는 거야. 유지. 그렇지. 딛는 순간에 힘을 써. 딛는 순간에. 둘, good. 더 세게. 팍 밀어, 팍! 골반. 오른쪽 골반. 그렇지. 후. 팔 올라오면 팡. 여덟. 자, 두 개. 라스트는 쇠도 딱 팔 돌 때.